사람을 장사지내는 원래의 관습을 누가 폐지하였습니까? 이 사람은 후세에서 어리석은 왕이라고 불렸지만 사실은 매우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고대 봉건 사회에서 사람들은 여전히 죽음 뒤에 영혼이 있다고 믿었지만 그들은 단지 다른 세계에 살았을 뿐이고 무덤은 죽음 이후의 거주지였으므로 죽음 이후의 무덤이 너무 단순해서는 안 됩니다. 일찍이 은대 귀족들이 죽은 뒤 노예와 함께 장례를 치렀는데 이는 귀족 신분의 상징이기도 했으며 특히 진시황 시대에는 지배층이 여전히 장례 제도를 사용했습니다. 세계를 통일한다면 세계의 기적이 될 정도로 그의 영묘가 세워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나라와 당나라 문명에는 산 사람을 장사하는 전통이 없었고 대신 천하의 군주로서 황제가 죽은 뒤에도 천하의 추앙을 누려야 하는 장례제도가 있었다. 그는 황릉을 중심으로 가장 중심적인 위치에 있었고 주변의 능은 모두 배경에 있으며 왕족과 고관들은 모두 죽은 후에 그들과 함께 묻혔습니다. 그러나 송나라 이후에는 중부평원에는 한족뿐만 아니라 변경의 소수민족도 있었는데 거란족, 여진족, 몽골족 등 모두 비슷한 산사람을 매장하는 전통이 이어졌습니다. 명나라가 천하를 통일한 이후에도 황궁의 장군을 안장하는 일이 계속되었습니다. 후궁에는 여자가 많았으나 모두 총애를 받지는 않았고 후계자가 없었으며 황제가 죽은 후에는 전대 황제의 여인들과 마찬가지로 신분이 낮은 후궁들도 당연히 재혼할 수 없었다. 왕위에 오르려면 하렘에 새로운 사람들이 필요했기 때문에 이 겸손한 후궁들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 아니라 곧 그들 스스로가 될 것이기 때문에 고 황후와 첩이 고 황제의 관 앞에 묻혀 고통을 겪도록 보내질 것입니다. 궁궐에 들어와서 좋은 삶을 누리지 못한 것은 안타까운 일이지만 죽은 사람이 장사되는 데에는 여전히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황제가 죽은 후 상속인이 없는 후궁들은 환관들에 의해 작은 방으로 끌려갈 것이며 그 의자 들보에 많은 흰색 다마스크가 걸려있는 작은 의자만 있을 것이고 그들은 함께 죽을 것입니다. 첩들은 함께 죽을 것입니다. 이 흰 비단을 사용하여 자살하고 황제를 위해 모두 묻어주십시오. 명나라 잡사에 따르면 주원장이 죽은 후 그를 위해 40명이 넘는 첩이 묻혔는데 그들 중 일부는 젊고 아름다웠지만 황제의 명령을 어길 수 없었고 누구도 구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명나라를 세운 주제도 인종과 현종에서 각각 7명, 10명 등 30여 명이 함께 묻혀있다. 그들은 숫자가 많든 적든 죽고 싶지 않았으며 누군가가 자신들을 구해주기를 바라며 큰 소리로 울었지만 흰 비단으로 목을 메어 죽어가면서도 죽음을 면치 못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 의해 목이 졸려 죽었습니다. 거해라는 여인이 있는데 궁궐에 머문 지 30일이 채 되지 않아 궁궐에 대해 잘 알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녀는 강제로 자살하기 전에는 현종을 만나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매우 슬픈 시는 부모를 섬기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와 죄책감을 표현하고 있다. 실제로 교수형 외에 단식 등의 자살 방법도 있지만 황제를 위해 매장된 이들 후궁들은 공식적인 역사에 그 행적을 남기지 못했다. 한국 사료에 따르면 당시 그들은 30세였다. 여러 명의 여성들이 작은 방에 갇혔고 그들은 자신들의 결말을 예상하며 죽음의 공포를 몰아내기 위해 고통을 감내할 수밖에 없었다. 그 중에는 첩 한씨와 최씨도 있다. 그들은 죽기 전 고향에 있는 친척들을 생각했다. 그녀는 시골로 돌아가 어머니를 섬기기를 바라며 울부짖으며 렌종에게 애원했지만 렌종은 그녀의 요청을 무시했고 그녀의 희망은 헛수고로 돌아가기 전에 엄마, 제가 갈 거예요. 라고 소리치고는 가버렸습니다. 바이링 중에 들어간 내시들은 즉시 의자를 치웠고 30명이 넘는 여성들이 함께 목을 메어 죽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죽음은 헛되지 않았다. 법원은 이들에게 사후 칭호를 부여하거나 가족에게 세습을 허용하는 등 보상을 하겠다고 했다. 영종에 왔을 때 그는 현명한 왕이 아니었고 심지어 후세들로부터 어리석은 왕으로 불렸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죽기 전에 이 일이 너무 잔인해서 제사를 지내지 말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는 자신의 왕비를 위해 그렇게 했고 아내가 자신과 함께 죽는 것을 꺼려했습니다. 치엔 황후는 인종 부부를 깊이 사랑했습니다. 그녀는 쟁통 7년에 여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불과 7년 후 인종은 하렘에 살고 있던 왈러에 의해 체포되었습니다. 그녀는 황제를 구하기 위해 옷을 줄이고 다이어트를 했으며 많은 돈으로 황제를 구원하기를 바랐다. 게다가 오랜 시간 무릎을 꿇은 탓에 한쪽 다리가 불구가 됐다. 그리고 그녀의 한쪽 눈도 울어서 눈이 멀었습니다. 대종이 왕위를 계승한 후 황후로 추앙받았지만 영종이 돌아온 후 부부는 형태 8년이 되어서야 서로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인종은 다시 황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치에는 왕비로서 왕자가 없다는 것은 불합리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인종은 항상 그녀를 보호했기 때문에 치에는 여전히 왕비로서의 지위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37세의 영종은 자신이 곧 죽을 것 같다고 생각한 후 왕비를 매장할 수 없어 다시 건성을 확인하고 다른 여성들의 생명도 용서하며 장례 제도를 폐지했습니다. 그리고 장관들은 지하에서 잠을 자기로 한 이 결정에 정말 감동했습니다.
자이언장이 왕위에 오른 후에도 그는 여전히 매장 제도를 폐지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이후로 이 제도는 황제에 의해 고려되지 않았으며 실제로 어느 왕조에 있든 수많은 여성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살아있는 사람을 매장하는 것을 허용하는 것은 인기가 없었습니다. 쇠약해진 명영종왕은 꾸지람과 비난을 받았지만 선한 일을 하여 후궁에서 많은 여인들을 구했다. 그는 유능한 사람은 아니었지만 참으로 좋은 사람이었다.